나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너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나와 너를 구분하기 위해서 언어를 만들 때 처음에 나라고 했을 거고 또 너라고 했을 거고, 어떻게 보면 나는 누구인가 하는 거는 두 가지 관점에서 저는 봤습니다.
음. 네.
예, 예, 예.
네네. 그 말씀하신 것 내용 외에도 또 일부에서 더 기억나는 것들이 되게 인류 미래 사회에 대한 경각심을 좀 일깨워주고자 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좀 기억나는 챕터가 저는 로봇 아무개입니다 라는 챕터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음. 그래서 나중에는 미래 사회에서는 에이아이가 하나의 종으로 분류가 될 것이다.
예, 예.
이런 사회를 좀 예견, 거의 확신한다라고까지 쓰셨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어떤 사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시기에 그렇게 걱정을 좀 하시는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예.
네.
예. 현재까지 인류는 제가 조금 너무 좀 거창하게 뭐 인류 뭐 청 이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상당히
어,
아,
죄송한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제가 저희 생각이 출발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네. 네, 네, 네.
그 원시, 그 초기 인류부터 시작해서 초기 인류는 저희들이 결국 이제 먹, 먹고 사는 문제를 개인이 스스로 열심히 노력해서 또 사회가 만들어지고 난 뒤에는 열심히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또 심지어 전쟁을 해서 남을 다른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해서 이렇게 확보해 왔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어, 그, 그렇게 된 배경은 먹고 살 자원을 확보하기가 그만큼 힘들었다는 겁니다. 수렵 채집할 때는 열심히 하루 안 움직이면 다음 날 먹고 살 양식이 없으니까 움직여야 했고, 그 뒤에도 지금까지 사실 마찬가지다고 봅니다.
네, 네.
지금의 직장생활도 똑같은 상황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런데 앞으로는 더군다나 미래에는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어떤 생산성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게 엄청나게 향상이 될 거고, 곧 모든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사는 문제가 인류 전체적으로는 해결될 거다.
음.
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더군다나 인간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현재까지는 그저 자연이 주어진 어떤 생명, 한 칠십 년, 팔십 년? 뭐 요런 범위 내에서 저희들이 예, 생존해왔고 열심히 그때까지 무사히 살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해왔는데, 미래에는 그걸 넘어서는, 그러니까 현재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걸 넘어서는 단계까지 갈 것 같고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백 살, 백이십 살 이렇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인간이 결국은 인간을 능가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창조주의 입장에서 지금 서게 되는 거죠.
네, 네. 음.
제가 보기에는 이천십 년도 정도부터 시작해서 에이아이 기술이라는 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결국 에이아이라는 게 인간과 비슷한 행위를 하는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한 이천오십 년, 늦어도 이번 세기 내에는 인간을 능가하는 에이아이 기술을 반드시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 저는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음.
그게 특히 감정을 가진 어떤 에이아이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건가. 저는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그 에이아이 인간들이 등장을 했을 때 당연하게 사회생활을 하게 되겠죠.
음.
인간과 같이.
네.
지금의 반려견처럼.
네.
예, 반려견을 넘어서는 수준까지 이렇게 하게 된다 그러면 그때 사회생활을 할 때 당연히 만나면 처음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아, 저는 인간입니다 하고 상대편은 저는 로봇 아무개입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지 않겠는가 하는 상상을 제가 해봤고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 회사 다닐 때 그 초기 에이아이 기술이라고 하고 있는 자연어 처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를 개발할 기회가 있었는데
음.
예.
그때 그걸 하면서 또 그 뒤에 어, 간단한 로봇을 어떤 만들어 보면서 어, 그런 교육들을 서로 많이 제가 하기도 했고 팀원들한테 서로 의견을 나누고 그 회사에서 많이 했던 이야기입니다.
만드셨나요? 네. 음.
그런 이야기들이.
어.
예.
그래서 진짜 상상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예.
미래에 대해서.
예.
그래서 지금이 진짜 중요한 때다라는 말씀도 많이 해주시잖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인간이 편하기 위해서 만든 에이아이가 결국 인간이 필요 없어지는 세상까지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거는 저희들 하기 나름이겠죠.
네, 네.
<laughs> 예.
그렇게도 될 수 있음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이 두려워하기도 하고, 근데 아무도 막을 수는 없고, 그래서
예.
음.
지금 더 생각하는 걸 정말 잘 생각하고, 서로 집단적으로 지성을 정말 깨워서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는데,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진짜 무서운 게 소외되는 인간들?
예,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인간 소외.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것 때문에 저도 아이, 내 아이가 소외당하는 인간이 되지 않을까?
예, 예.
나, 나라는 사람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예.
음.
그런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예, 저도 처음에 이렇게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런 생각을 했을 때는 그런 단계까지 당연히 진전될 줄을 몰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기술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제 감정적으로도 우선 제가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먹고 살 사회에서 적응을 하고 먹고 사는 쪽으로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한 노력을 했었죠.
어. 예. 음.
했는데 그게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흘러가고 삼십 년 이렇게 흘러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또 나머지 각 소 주제들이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결국은 인간의 미래, 특히 우리 자식 세대, 손자 세대들의 앞날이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음.
네.
어느 순간 그게 계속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만약에 진짜 아까 에이아이가 너무 발전을 해가지고 계속 발전을 한다 그러면 인간 소외가 분명히 현실로 다가올 거다 하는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특히 요사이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네.
네.
정착시키겠다 이런 꿈을 꾸잖아요.
네, 네. 네.
계속 우주선 쏘고,
예,
많이,
예.
예, 예.
많이 간 것 같아.
네.
짧은 시기 동안에. 네.
만약에 그게 나간다 그러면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사람을 보내는 것보다 발달한 에이아이를 보내면 정착이 훨씬 쉬울 거고 개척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만약에 인간 수준까지 어느 정도 올라온다 그러면 저는 그게 더 빠르지 않느냐.
그렇죠.
보내서 하는 것보다 여기서 인간과 비슷한 걸 만들어서 에이아이를 보내면 더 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네. 음, 인간 생존에 필요한 요소들이 다 빠져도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면 그때 인간 소외를 더 느낄 거라는
네.
음.
이야기죠.
어.
그리고 또 인간 보통의 사람들이 돈을 벌 기회가 되게 없어지잖아요.
예. 그렇죠. 예.
미래가 될수록.
예, 예.
그런 것도 너무 슬픈 것 같아요.
그렇죠.
생각해보면.
음,
참 슬픈 이야기겠죠.
예.
예.
근데 오히려 그냥 뭐 이렇게 왜 로봇세라거나
네, 너,
예,
아니면 그냥 존재하는 것 자체로도 돈을 받는 거 나라에서 아니 혹은
음, 음,
예, 예.
기업에서 그렇게 되면 더 놀고 먹고 좋지 않을까.
음.
아, 그렇게 가면, 예, 예, 예.
<laughs> 그런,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 이것도 철학적으로 되게 생각해보고 우리가 얘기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까도 이제 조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까지 인류는 자기 몸을 움직여서 자기 최선을 다해서 가족과 주변의 몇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게 주력을 해왔다면
예.
예.
미래에는 그렇게 안 될 거라는 이야기죠. 저희들이 현재 뭐 자율주행 이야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완전 백 퍼센트 자동화 이야기도 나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단계에 가게 되면 인간이 나서지 않아도 뭐 비효, 사실 인간 개개인이 너무 비효율적이죠. 거기서 나서 산다는 게. 그러면 원해도 일자리가 없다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할 건가?
음,
그러면 어, 인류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생존을 위한 어떤 어, 생존 자원의 어떤 분배 이런 거는 어, 잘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느냐.
음.
음,
특히 요사이 여러 가지 요즘 복지 정책이 나오지만 어, 저는 그런 큰 틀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 지금부터 해나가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음, 나중에 닥쳐서 하면 너무 늦을 수 있으니까.
예, 혼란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되게 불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될지 너무 모르겠고 그랬을 때 어, 이 불안함의 이유는 뭐지?
예,
이런 생각도 정말 다 담겨 있고 어, 이 책이 진짜 삼라만상을 다 이렇게 생각해 보신 것 같아서
예, <laughs> 예, 예,
네.
저는 사실 이런 책을 만난 적이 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우주가 뭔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끝까지 한 사람들은 좀 드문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정말 삶에 대해서, 우주에 대해서, 모든 것에 대해서 되게 답을 쫙 주는 책이 진짜 없었던 것 같아서 어, 되게 좋았고요.
음, 네. 음, 네.
이 부에 이제 제일 이렇게 하시고 싶은 얘기를 담았다고 하셨는데
예, 예, 예,
네.
이렇게 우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어, 저는 그 무에 대한 얘기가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지금 고, 공기밖에 더 있어? 무에? <laughs> 뭐 이게 지금 이 공간 안에 어, 공기 정도 있고 뭐, 에, <laughs> 뭐 또 약간
예,
비어있는 공간 같기도
어 그런
예.
하고.
비어 있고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면서요.
예. 예. 저도 그 원래는 처음에 생각했던 게 저는 이십 대 때 어떤 삶의 목적이 뭘까?
네.
아까 말씀드린 거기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네네.
그거를 한 일 년 정도 생각을 하다가 보니까 결국은 나중에 또 무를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 주제를 계속 물고 물고 가다 보면
어, 네.
음.
무라는 게 나오는데 우리가 단순히 무라고 이야기하면 아무것도 없는 거 이렇게 되잖아요.
음. 허무함 같기도 하고 막 그런데.
그렇죠.
음.
허무함 같기도 하고 지구에서 보면은 그냥 공간, 하늘 공간이고 우주로 넘어가면 뭐 많이 들었던 진공이라고 이야기를
예. 음. 음.
네.
하게 됩니다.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저는 그 무에 대해서 많은 눈을 감고도 생각을 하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아무리 해봐도 잠시 생각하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나중에. 예. 그래서 다른 주제들은 다양한 주제들, 성과 죄다 그러면 다양한 어떤 소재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일상에도 있고요.
네.
네.
책에도 있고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근데 무에 대해서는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고민의 진도가 나가지 않, 않더라고요.
음.
음.
네네.
예. 근데 책에서도 제가 표현을 했는데 그런 과정을 오래 하다가 잠시 접었습니다. 이 도저히 뭐 제가 생각할 수 없는 적에 대해서.
음.
근데 회사에 들어가서 그것도 시간이 한참 지나서 회사에 들어가서 그 책에 표현을 했던 어떤 계측기, 안테나를 통해서 이 공간의 어떤 신호를, 정보를 이렇게 분석하는 계측기가 있습니다.
네.
거기를 했는데 보니까 이 공간에 많은 라디오 정보, 텔레비전, 제가 티비를 개발을 했는데 티비 정보, 예, 무슨 정보, 사이에 같은 와이파이 정보까지 다 있겠죠.
네. <laughs> 전파들 막 다니고. 네. 예.
위성 정보, 음. 다 그게 뜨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그러면서 아, 이 물리적인 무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한 거에 대해서 그게 아닐 수 있겠다. 그런 어떤 인간의 어떤 한계에 의해서 그걸 볼 수 없을 뿐이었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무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보면 종교에서도 많은 무를 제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불교에서도 무, 무라는 표현이 있는 거고 기독교에서도 무에서 천지를 창조한 거고요. 그래서 결국 다 무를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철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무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이, 이 무를 정신적인, 대부분 우리는 형이상학적인 측면에서 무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 그러다 보니까 진도가 안 나갔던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대부분 사람들이 명상을 하시던 분들이 마찬가지일 겁니다.
음. 음.
그, 그것은 물리적인 무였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물리적이다, 물질적이다 그러면 아, 좀 이렇게 하찮게 생각하는, 워낙 물질이 주변에 이렇게 흔하게 많이 있다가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제가 느끼는 물질이나 물리적인 부분은 너무너무 귀한 거고, 아까 확률적으로 이게 백삼십팔억 년이 돼서 우리 인간이 나타난 것처럼 어마어마한 귀한 가치를 지닌 게 물질이고 물리고 이런 거죠.
네. 네.
음.
음.
그 정신도 거기서 물질적인 게에서 또 정신이 나오는 거고요. 또 이 정신이 작동해서 물질적인 육체를 잘 관리해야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 무라는 거는 인간의 본질뿐만 아니라 우주의 본질이고 우리 본질이 거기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를 정신적인 형이상적인 영역에서 물리적인 영역으로 넘어가야지만 진정한 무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몸도 물질이잖아요.
예, 그렇죠.
이게 만져지는데.
예. 예, 예,
<laughs>
음.
예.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막 고고한 정신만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정신을 이렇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데 몸도 그렇게 같은 맥락에서 그렇게 소중하다는 말씀.
예. 그렇죠. 엄청 소중하죠. 예.
음.
음, 네.
몸에 대해서 똑같은 관점이죠.
네.
이게 몸, 몸이 어디서 만들어졌느냐. 물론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아서 태어났지만 그 몸이 구성되고 있는 원소들이 어, 한 이십 개 정도 된다고 제가 책에,
네.
네.
저도 뭐 다른 데 보고 당연하게 물, 저, 배워서 이렇게 적어 놓은 거죠.
네.
네네.
그렇게 했는데 이것들이 언제 만들어졌느냐 이렇게 보면 어디서 만들어졌느냐. 지구에서 만들어진 건 한 개도 없습니다.
음.
지구에서 만들어졌다면 이상하잖아요, 그게. 그래서 그거가 언제 만들어지느냐. 최초의 모든 물질들은 이 빅뱅 이후에 일 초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한 번에 다 만들어진 거죠.
음. 네, 그것도 참 되게 머리 아픈 얘기였는데.
예, 머리 아픈 얘기입니다.
<laughs> 빅뱅 이후인데 일 초 전.
예, 예, 예.
이게 무슨 말인가 도대체.
빅뱅 빵 하고 이렇게 된 다음에 예, 찰나의 순간에 만들어진
<laughs> 예. 그 찰나의 순간에 다 생겼다는 얘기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일 초도 아니죠, 사실은.
거죠.
네.
예, 저 아니죠. 아, 아닌데
<laughs> 네.
<laughs> 네.
그렇게 만들어졌고,
음.
음.
우리가 물리 시간이나 과학 시간에 배우는 거는 원자 단위부터 대부분 배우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 원자에 원자 핵이 있고 전자가 이렇게 있는데, 그럼 그건 또 언제 만들어졌냐? 그, 근데 원자 자체가 다 만들어진 거는 대부분이 만들어진 우주 공간에 한 삼십팔만 년 지난, 그 빅뱅 후에 삼십팔만 년이 지난 시점에서 만들어졌다고 이렇게 그 여러 책에서 많이 제가 이제 보고 인용을 했습니다.
음. 예.
이렇게 했는데, 그때 만들어졌고, 이제 나머지 무거운 원소들, 그 우리가 주기율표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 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아, 막 외,
네.
구십, 예,
외웠던 기억이.
수, 수에야 일이 붙으면 분해.
외우죠? 예, 예. 그게,
네.
예.
예, 자연에서 나온 그 원자의 수가 구십이 개라고 얘기하는데,
<laughs> 예. 예.
네.
상당 대부분은 우주 공간에서 만들어졌고, 무거운 원소들은 별의 중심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금 태양에서도 만들어지고 있죠.
음.
예, 거기서 만들어지고 그것들이 우주로 뿌려지면서 우리 인간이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이렇게 흘러온 겁니다.
음.
그게 이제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우리 인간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언제부터 준비되느냐? 저는 백삼십팔억 년 전부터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본 거죠.
네.
그리고 그 백삼십팔억 년은 그러면 언제 그거가 끝이냐? 그 전이 있겠죠.
음.
그래서 인과관계라고 제가 이 표현을 해놨는데, 이 우리 우주에서 뿐만 아니라 다른 우주, 다중우주를 설명하는 많은 여러
음.
과학자들이.
전문가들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통하는 음.
네, 네.
법칙이 있다고 이야기하면 저는 유일하게 인과관계가 적용이 된다. 저 개인적인 소견은 그렇습니다.
음.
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리고 인과관계 원인이 있어야지만 어떤 결과는 반드시 어떤 원인을 동반한다는 거죠.
인과관계. 네.
네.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최초의 빅뱅이 있기 전에 당연하게 어떤 원인이 또 있었겠죠.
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음.
예. 그런 가지 확장을 해 나갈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 인간이 여기서 존재하는 거는 확률로, 인간의 상상으로 그리는 확률을 훨씬 넘어서는 중요한, 그래서 인간 자체 개개인이 가치가 있고 육체적인 물, 물질적인 것도 너무너무 귀한 거고 정신적인 것도 너무너무 귀한 거다.
네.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네.
예.
그래서 그 인간의 사소한 행위 하나하나가 당신이 뭐 집에서 이렇게 퍼질러 자고 있든, 뭐 화장실에서 코를 파고 있든, 뭐 이런 것들이 다 굉장히 소중한 행동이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예.
네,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예.
근데 이제 이런 책을 읽을 때면 이렇게 가슴이 막 벅차오르면서 맞아, 우리 이렇게 소중한 존재지 이런 생각을 했다가 그래도 난 칠십칠억 명 중에 한 명일 뿐이고 <laughs> 내가, 내가 죽어도 세상은 잘 굴러갈 것이고
예. 예.
음,
뭐 나 따위 사람들이 뭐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좀 왜 대한민국이 되게 우울하고 자살률도
예, 예. 예, 예, 예.
음,
많고 어, 이런 소중함을 깨닫는 시간보다는 내, 내, 나의 무가치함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음.
음, 음,
이 바쁜 삶을 살면서.
예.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이런 생각, 나는 도대체 뭐지?
예.
나라는 사람은 얼마나 중요하고 그런 사람이지 이런 생각을 하는 답도 여기 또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예, 예.
네,
나는 누구인가.
아. 저도 이제 나는 누구인가, 예, 그리고 인간들은 무엇인가.
네.
그 제가 이제 인간이란 그 밑에 이제 나, 나라는 게 존재하는 거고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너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나와 너를 구분하기 위해서 언어를 만들 때 처음에 나라고 했을 거고 또 너라고 했을 거고, 어떻게 보면 나는 누구인가 하는 거는 두 가지 관점에서 저는 봤습니다.
음, 네,
첫 번째 사회적인 관점에서 나, 너, 물리적으로 구분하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인 소개를 하거나 이렇게 할 때 저는 어디 어디 회사에 다니고요, 누가 아빠고요, 뭐 이렇게 되잖아요.
네.
어느 나라 사람이고요, 이렇게 되는데, 근데 그거는 단순히 어떤 물리적인 대부분 사회에서 이렇게 요구하는 거는 그 정도 수준에서 답일 겁니다, 아마. 근데 나는 누구인가 질문을 던졌을 때 사실은 듣고 싶었던 거는 두 번째, 인간 본질적인 측면에서 나는 누구인가, 그 질문을 할 거라는 이야기죠.
음.
그러면 우리가 나라는 관점을 설명할 때 언제의 나를 설명해야 될까요?
지금의 나?
사람이 온다는 것은 사, 그 사람 전부가 오는 것이다.
예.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네.
<laughs>
그게 정답이겠죠.
<laughs> 네.
현재의 나이겠죠.
네네.
그런데 이 나라는 존재가 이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내일 제가 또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그쵸.
네.
그러면 나는 어릴 시절에 나는 나가 아닌가.
음.
또 어려운 병든 시절에 나는 나는 아닌가.
음.
어려운 시절에. 또 미래에 노인이 됐을 때 나는 나는 아닌가. 다 나죠.
음.
그러면 나를 설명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처음에 어릴 때 태어났을 때부터 해가지고 열심히 우리가 치열하게 살아가는 사회 현상, 사, 사회 활동, 또 미래에 나이 들어서 이렇게 그 죽음을 앞둔 시점까지 다 나인 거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나라는 관점을 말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한 거죠.
어.
음.
결국은 삶의 흔적, 그러니까 나의 삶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다는 게 저희 어떤 결론입니다.
음.
예,
아, 박수.
네.
예, <laughs>
아, 저는 나는 삶이다.
아, 저게 <laughs> 음.
나는 삶으로 나를 대변한다.
예,
그렇게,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성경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너의 이름을 묻지 않았다.
예, 예,
<laughs> 뭐 너의 가족을 묻지 않았다. 너는 누구인가 계속 물어봐요. 그러면 도대체 내가 누군지 설명할 길이 없더라고요.
예.
근데 나는 삶이다. 내가 사는 삶이
음.
예.
나다.
그렇기 때문에 귀한 거죠.
예.
현재의 생활이 귀한 거고, 이런 활동이 귀한 거고, 다 귀함을 느껴야 되는 거죠.
음. 네.
그때 귀함을 느끼고 기쁨을 느낀다 그러면 진짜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는 거고, 어, 이렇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예.
네.
그래서 그렇게 어려웠구나, 그 답이. <laughs>
<laughs>
이, 어, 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너는 누구니? <laughs>
아, 예.
<laughs> 뭐 이런. <laughs> 네.
음.
저희 일 부는 이
예.
예.
정도에서 좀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예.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네.
음.
이제 더 재밌는 얘기로 이제 가려고
예.
가야
했는데,
예.
하는데 시간이 벌써
<laughs> 네.
음.
저희가 녹음한 지 오십 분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음.
네.
네, 이 부에서는 또 책의 이 부의 <laughs> 내용을 가지고
예.
네.
음.
인간은 왜 그렇게 욕망을 하는가, 욕망을
음.
예.
절제하지 못하는가, 이런 이야기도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또 죽음에 대한 이야기
네.
예.
네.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도 좀 나눠보면 아마 많은 영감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예.
네.
생각이 들고, 또 아까 로사님이 얘기했던 불안함, 우리는 왜 이렇게 맨날 불안한가요?
음.
예.
음.
그리고 왜 이렇게 우리는 화와 분노에 차 있나요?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
음.
예.
부에서 쭉 이어지니까요.
예.
네.
네.
오늘 이 삼성이 철학하는 이유는 사실 책으로 얻을 수 있는 되게 지혜들이 정수들이 담겨 있다.
네.
우리는 우리가 누구고 우리가 어디 있는지 알고 싶어서 책을 읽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정말 오랫동안 고민해오신 저자분의 그런 깊이 있는 답이 담겨 있는 이 책.
음. 네.
근데 정말 이 부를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 죽음에 대한 이런 아까 나는 누구인가 나는 삶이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음.
그런 음. 것처럼 아 이러고 깨달음을 주는 말씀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얘기 나눠보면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봐라라고 하는데 우리는 우주를 봐라.
아, 예.
<laughs> 일 부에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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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